인생을 바꿀 정도의 어떤 이 돈을 벌려면, 부를 일구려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부를 일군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누가 있죠? 손흥민 케이스 있죠. BTS 케이스 있죠. 임영웅 이런 케이스도 있잖아요. 이렇게 일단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부자 되는 법, 어린 나이에 해외 진출을 한다. 한 2, 3년 하다 EPL 간다. 연봉 1, 200억씩 받는다. 재능이죠, 재능. 인생은 타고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거 인정해야 돼요. 거기서 뭔가 기회를 만나고 운이 결합돼서 뭔가 하나 터지는 건데, 여하튼 이렇게 돈을 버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인생이 바뀌잖아요, 인생이. 뭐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보통 30대 후반, 40 전후로 돈 번 케이스들을 보면 크게는 두 개예요. 1번이 뭐예요? 그러니까 스타트업 exit한 분들, 젊을 때부터 뭐 대학 다닐 때부터 아니면 취업 안 하고 바로 스타트업 뛰어들어가지고 막 한 10년 동안 막 해서 exit 해가지고 한 수백억 또는 한 100억 전후 그 정도로 이제 exit한 케이스들. 또 뭐 있어요? 코인하고 주식 쪽으로, 특히나 이제 코인이죠. 요렇게 해서 또 한 100억 전후 수십억대 보통 여기서 다 걸립니다. 저는 이제 부동산인데 제 나이 또래에서는 잘 없어요. 왜냐면 그 시기상으로 안 맞아요. 제 나이 또래가 부동산 투자에 뛰어든 게 보통 사회생활 진출하고 하니까. 그래서 젊은 나이에 부동산으로 부를 일군 사람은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 저는 약간 돌연변이 같은 케이스고, 젊은 때 인생이 바뀐 케이스는 두 가지 케이스다. 그럼 돌아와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제 비벼볼 만한 게 뭐가 있었어요? 1세대 SNS 인플루언서들, 유튜버들이 그래도 좀 인생이 바뀐 분들 많죠. 먹방, 게임 방송, 뭐 패션 쪽도, 그리고 재테크 유튜버들도 그 초창기에 들어온 분들, 예전에 이제 구신사임당님 그런 케이스들부터 해서는 좀 인생이 확확 바뀐 분들이 많죠. 짧은 기간에. 요걸 이해한 상태에서 지금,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냐면요, 100억 이상입니다. 최소 100억 이상을 바라봤을 때 일단 1번, 여전히 스타트업인 것 같아요. 최근에 국민성장펀드 대통령 주재하에 대국민 보고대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님 이런 분들 나오셔서 또 한마디씩 하면서 결국에는 대기업이 incubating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니면 뭐 잘 나가는 벤처 캐피탈에서 넣든 돈을 대줘야 큽니다. 그게 가장 확실한 성공 방법이에요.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 위에 있는 조직이 나한테 서포트를 해주는, incubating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성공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스타트업을 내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도전하는 거. 그래서 이쪽을 꿈꾸는 분들은 어설프게 주식 투자한다거나 뭐 코인 투자한다거나 그런 거에 눈길을 돌리지 말고 그냥 대학생 때부터 이거에 한번 달려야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면 어떡할 건데, 안 되면 그냥 안 되는 거다. <laughs> 그게 벤처 정신이잖아요. 다 안전장치를 마련해두고 뛰어들어서 그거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뭐 상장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M&A로 exit는 하겠다, 내가 지분 매각은 하겠다 라는 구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소수겠죠. 근데 분명히 나옵니다. 두 번째는 정말 곰곰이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무일푼에서.
무일푼에서 100억대로 인생 바꾸는 게 안 보입니다. 근데 일단 10억까지는 아직 갈 수 있는 길들이 열린 것 같습니다. 무일푼에서 100억 가는 거 저는 지금 이거밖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무일푼에서 10억 가는 거는 저는 아직 길이 열려 있다. 1번은 어떤 개별주, 이왕이면 미국에, 그러니까 지금 소자본으로 시작을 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몇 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갈 수 있는 그 길을 생각했을 때 제2의 엔비디아나 팔란티어 이런 걸 찾아야죠. S&P 500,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걸로 안 된다. 뭐 ETF 당연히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걸로 뭔가 윤택한 뭐 노후 생활 이런 건 되죠. 근데 내가 젊은 나이에 좀 인생을 바꾸고 싶다고 하면 개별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몇백만 원으로 시작한다고 할지라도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코인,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부터 해서 제가 이더리움으로 올해 수익을 좀 많이 냈거든요. 근데 과연 비트나 이더가 10배 상승될까? 지금부터 쉽지 않아 보이죠. 사실 두세 배로 인생 안 바뀌잖아요. 10배 정도, 한 10배거가 돼야 바뀌니까. 근데 뭔가 그 다른 어떤 류의 코인은 계속 나온다. 그 다음 3번 부동산. 냉정히 말씀드려서 지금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강남 부동산 입성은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아리팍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옆에 반포자이도 40억 넘어가거든요. 무일푼에서 그거 쉽지 않겠죠. 근데 10억까지는 저는 한 타이밍이 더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10억 만들기 앞으로 5년 동안 쉽습니다. 지금 서울 빌라들 싸고요. 좀 이게 진행이 된 관리처분 인가 이후건 아니면 최소한 조합이라도 설립된 데들 몇 억대로는 지금 할 수 있는 데들 많고, 근데 내가 지금 몇 천 단위가 있어. 내가 무일푼에 가까운 소자본일 때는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청약하고 경공매밖에 없어요. 재개발 재건축 지금 문재인 정부 때랑 다르죠. 지금 그 초기 재개발 들어가서 할 게 아닙니다. 청약 확률은 낮죠. 근데 여기서도 만드는 분들이 나올 거고요. 경공매 이거는 아파트 등 주택도 건드셔야 되고 비주택을 건드셔야 돼요. 이거 되게 위험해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경매로 공매로 지금 무너져서 나온 상가 이런 거 사는 거예요. 말만 들어도 위험해 보이시죠? 원래 돈은 소수의 입장에 있어요. 근데 그 지점, 그래서 지금 아파트 같은 걸로 조금 건드리면서 매매 사업자 안에서 단타 치시고 거기서 돈을 몇 천, 1, 2억 단위를 불려 가세요. 그러니까 그게 상승장이 만나서 앞에서 경매로 먹은 것과 뒤에서 상승장 만나서 먹은 거 앞으로 5년간 그 두 개로 먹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서 어떤 훈련이 됐으니까 그거를 비주택 쪽으로 응용하는 거예요. 이걸 그때 가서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지금 여기서 트레이닝 된 사람만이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2호 10억 라인까지 가면, 그리고 그거를 최대한 젊은 나이 때 갔다? 그럼 인생이 바뀌는 물꼬는 한번 튼 거죠. 이렇게 스타트업으로 한 방에 못 가더라도. 그리고 여기서 이제 SNS 엮으세요. 제가 봤을 때 유튜브랑 인스타는 구독자 늘리는 거, 팔로우 늘리는 거는 끝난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촘촘합니다. 본인이 엄청난 매력을 타고나지 않은 이상 쉽지 않아요. 근데 이 사업과 연계해서 돈으로 바꾸는 거는 무궁무진하다. 여전히 무궁무진하다. 그리고 스레드. 그러니까 저는 부동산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전체 시야를 잃지 않으려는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판의 전체를 보려고 구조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충분히 가능하다. 충분히. 그래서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비교적 젊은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일단 젊은 나이에 여기 한번 간다고 마음 먹으세요. 그래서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 지금 주변 사람들의 기준치에 나를 두지 마세요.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용한 정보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반드시 부자가 되십시오. 파이팅!